안녕하세요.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. 언박싱 해볼 거고요. 언박싱 시간이고요. 오늘 언박싱 해볼 차량은 닛산 스카이라인 2000 GT-R Hard Top 버전입니다. 타미야에서 나왔고요. 예, 저는 이거 한 대 작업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뭐 이런 상태지만, <laughs> 네, 박스 상태가 이런 상태지만, 네, 내용물은 문제 없기에, 네, 한 대 더 이렇게 장만을 해봤어요. 제가 워낙에 뭐 GTR을 좋아하는 차종이기도 하고요. 뭐 GTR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. 네. 설명서가 먼저 나오네요. 나중에 봐야죠. 또 이 차량은 한 대 작업을 해본 기억이 있는데, 해본 기억이 아니라 네, 작업한 걸 가지고 있기도 하죠. 다른 색상으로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 대 장만했습니다. 한 대 더. 바디, 네, 짱짱합니다. 아무래도 예, 여기가 없다 보니까 앞쪽은 좀 낭창낭창 거리는, 네, 살짝 거립니다. 몰드 라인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. 윈도우 쪽 몰딩도 깔끔하게 재현되어 있어요. 면 처리도 아주 수준급이고요. 뭐 타미야 바디는 데칼은 이렇게 들어있네요. 간단합니다. 데칼은. 사실 타미야는 뭐 언박싱 해서 내용물 어떤 식으로 분할이 돼 있는지 이런 정보들 이외에는 사실 뭐 크게 미스난 적이 없다 보니까 타미야가 그 부분은 뭐 또 타미야라고 또 무조건 또네, 네, 그러는 것도 안 좋죠. <laughs> 아, 엔진도 들어있고요. 직렬 6기통이죠. 네, 이때부터 직렬 6기통인가 보네요. 그 전부터 6기통인가요? 네, 스포일러랑 보닛이랑, 네, 몇 가지 부품들 들어있고요. 메끼 부품. 메끼 부품은 솔직히 그렇게 뭐, 네, 나쁘진 않네요. 근데 그 모서리 쪽에 이것도 금형이 좀 이제 살짝 됐나 봅니다. 네. 모서리 쪽에 흔히들 얘기하는, 네, 지느러미 같은 게 조금씩 보입니다.
금형이 뭐 오래되면 어쩔 수 없지요. 클리어 부품도 네, 뭐 타미야 클리어 부품 말할 거 없죠. 네, 여기에 몰드가 돼 있는 타입이고요. 이거 작업하실 때 칼로 마스킹 하실 때 과감하게 하세요. 네, 칼을 눕히셔서 세우지 마시고 칼을 눕히셔서 부드럽게 슥, 네, 라인 따라 잘라내면 도색하고 나면 그렇게 티 안 나니까 엑사리를 겁내지 마시고 과감한 힘이 필요합니다. 좀 가끔씩은 매번 너무 과감해도 좋지 않겠지만 가끔은 과감한 게 필요해요. 자체 하부랑 네, 뭐 subframe이랑 이런 것들 들어있습니다. 라지에이터 깜찍하게 들어있고요. 타미야 아니겠습니까? 아, 이 타미야 이거 너무 빨아주면 안 되는데요. 빨아준다는 표현 괜찮나요? 예, 타미야를 너무 띄워주면 안 되는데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네, 뭐 다른 데 비해서 워낙에 준수하게 내주다 보니 타미야를 뭐, 좋은 걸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. 물론 타미야도 뭐 이런저런 문제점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잘 하긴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. 네, 시트랑, 네, 시트 볼륨감 뭐 저 정도면, 네, 나쁘지 않고요. 계기판이랑 도어 패널, 휠 들어있고요. 지금은 깡통 휠 소리 듣지만 이 당시만 해도 멋있었죠. 멋있었어? 아, 좋았죠. 네. 멋있는 건 모르겠고요. 타이어는 네, 이런 구형 아주 얇은 tread가 있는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. 앞뒤 폭은 동일하고요. 자, 그럼 아까 먼저 나와 있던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? 엔진 조립하고요. 엔진이 그래도 뭐 웬만한 건 다 재현이 돼 있죠. Detail up 좋아하시는 분들은 엔진 detail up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프레임 조립하고요. 이게 뭐 특별히 별달라 보일 것 없는 내용들이에요. 네.
요런 부품들, 네, 분실하기 쉬우니까 이런 부품들 관리 잘 하시고요. 네. 뭐 그래도 엔진 GTR은 3은 엔진이 없었군요. 제 기억에 타미야 GTR 33에는 엔진이 안 들어있던 걸로 기억합니다. 32는 들어있었고요. 33 없었고요. 34도 없네요. 34도 없고, 네, 35는 간략하게 재현해놨죠. 자, 오늘은 닛산 스카이라인 2000 GTR Hard Top 타미야 제품으로 언박싱 해봤고요. 요거 뭐 요때 시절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주 잘 나왔어요. 프로포션이 아주 좋습니다. 네, 짱짱한 땅땅한 모습이 아주 보기 좋거든요. 네, 이때 차량들도 좋아하시거나 GTR 매니아시라면 당연히 작업 꼭 해보셔야 할 차량 중에 하나니까요. 추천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